저는 이제 막 퇴근하고 왔고요. 집 온 지 5분도 안 됐어요. 그래서 저는 집에 왔으니까 저녁밥을 먹어보려고 합니다. 일단은 햄버거. 어제 사실 햄버거를 샀어요. 어제 뭔가 먹고 싶은 그런 기분이 들어서 밤 한 9시? 9시 반쯤에 저 이 햄버거집 진짜 좋아하거든요. 버거리. 버거리 가가지고 햄버거를 포장해왔는데 하와이안 버거를 포장을 해왔어요. 단품으로. 근데 어제 저녁에 이 하나를 다 먹기에는 좀 그래서 반 잘라서 어제 저녁에 반만 먹어놨고 오늘 나머지 반을 먹어볼게요. 어제 이렇게 칼로 예쁘게 썰어놨어요. 저는 여기에 로메인 뺐고 피클 뺐고 덜 짜게 옵션을 한 상태예요. 저는 햄버거에 야채 있거나 토마토 있는 거를 별로 안 좋아하고 들어가봤자 저는 고기 패티 아니면 파인애플, 슈림프 이런 버거를 좋아하거든요. 근데 여기 파인애플 버거 진짜 맛있어요. 방금 전자레인지에 데워서 너무 뜨거워가지고 살짝 데펴놓을게요. 좀 식으면 먹어야겠다. 그리고 반개로는 배가 안 차기 때문에 구운 계란. 구운 계란도 어제 샀거든요. 어제 하나 먹었고 이제 하나 먹을게요. 제가 원래 구운 계란을 안 먹거든요. 제가 초등학교 때 여러분 오쿠 아세요? 오쿠라고 가정용 요리 기계가 있는데 거기에 뭐 담으면은 되게 발효되는 그런 거여가지고 엄마가 그 기계를 사셔가지고 완전 꽂혀가지고 저한테 구운 계란을 진짜 많이 해주셨어요. 진짜 맨날 거의 30판씩, 30판이 아니라 39씩 삶아가지고 저한테 심심하면 간식으로 구운 계란을 먹이셨는데 그때는 진짜 좋아서 많이 먹었거든요. 그때 많이 먹었더니 질려가지고 한 20대 중반까지는 구운 계란을 제 돈 주고 사 먹은 적이 없어요. 근데 어제 그냥 갑자기 구운 계란 먹고 싶다는 생각 들어서 사봤는데 맛있더라고요. 자주 먹을 것 같아요. 맛있다.
여러분은 제로 음료 뭐 좋아하세요? 저는 제 최애 제로 음료는 밀키스 제로 제일 좋아하고 그 다음으로 이거 펩시 좋아해요. 밀키스 좋아하긴 하는데 그건 맛있어서 그런지 1+1 잘 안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GS 갔는데 1+1 하길래 펩시 제로 사왔어요. 근데 저는 탄산을 막 잘 먹는 스타일이 아니어가지고 이런 탄산 뚱캔이죠, 이런 거는? 뚱캔 사면은 무조건 하나 다 못 먹거든요. 한 이거보다 그 얇은 정말 캔 음료? 190ml짜리? 맞나? 응. 190ml 정도는 먹을 수 있는데 이런 건 거의 다 못 먹어가지고 좀 아까워요. 그 보관하는 거를 팔더라고요. 그걸 하나 살까봐요. 또 탄산이다 보니까 이런 까서 먹는 병음료 하면은 한 번 까고 그 다음에 먹으면 확실히 탄산이 좀 빠져있잖아요. 그래서 처음 먹을 때가 제일 맛있어, 또 탄산은. 근데 햄버거 좀 식었네요. 먹어볼게요. 저는 여기 햄버거에 있는 이 구운 양파가 너무 좋아요. 약간 caramelizing 된 양파? 파인애플. 몰랐는데 파인애플이 은근 호불호가 많이 갈리더라고요. 약간 따뜻한 과일이라는 게 좀 싫은 사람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저도 마찬가지로 햄버거에 있는 토마토 안 먹거든요. 근데 파인애플은 너무 맛있지 않나? 이걸 어떻게 싫어하지? 너무 맛있다. 파인애플 완전 크죠? 오늘 탄산도 끝났습니다. 저 지금 여기 캔우유 한 요만큼 먹었거든요? 지금 한 다섯 모금? 다섯 모금 정도 마신 것 같은데 그냥 뚜껑 같은 거 아무거나 덮어놓고 다시 냉장고행 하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씻고 나왔고요. 지금 뭔가 약간 달달한 간식이 먹고 싶어가지고 다이어터들이 정말 먹기 쉬운 초초 간단한 초코우유를 만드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진짜 이거 너무 간단한데 너무 맛있거든요. 일단 준비물은 우유를 써도 될 것 같고요. 오트밀크 아니면 아몬드 우유 써도 맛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우유 맛을 훨씬 좋아하는 사람이어가지고 원래는 이거는 지금 매일우유에 소화가 잘 되는 우유인데 제가 유당불내증이 있어서 우유 먹으면 진짜 배가 엄청 아프고 화장실을 엄청 많이 간단 말이에요. 안 그래도 어제 이 우유가 없어가지고 그냥 집에 있는 일반 서울우유 해가지고 이거 만들어 먹었거든요. 그랬더니 어제 하루 종일 화장실에 간 바람에 오늘은 이거를 사왔어요. 아까 이걸로 초코우유 만들게요. 일단은 이거를 뜯어가지고 살짝 자작하게 담아준 다음에 이거를 데워야 되거든요. 우유를 데우고 올게요. 우유 데워왔고요. 지금 김 펄펄 나고 있어요. 이제 허쉬 코코아 파우더 섞어줄 거예요. 이게 당이 하나도 없는 무가당 코코아 파우더여가지고 진짜 이런 거 먹기 괜찮거든요. 한 요 정도? 요 정도 넣어줄게요. 좀 많이 넣어도 돼요. 하나 더 넣을까? 오늘은 뭔가 진하게 먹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티스푼으로 좀 위에 소복하게 쌓일 만큼 해가지고 두 숟가락 정도? 근데 솔직히 이거는 그냥 눈대중으로 하는 게 제일 나은 것 같아요. 다 각자 갖고 있는 컵이랑 그런 사이즈가 다 다르다 보니까 저도 이거 예전에 한번 만들어 먹었었는데 맛 조절 실패해가지고 최근에 다시 만들어 먹기 시작한 거거든요. 이거 먹으면은 진짜 시판 초코우유 생각이 아예 안 나요. 달달하니 맛있어요. 이거는 좀 녹여줄게요. 덩어리 하나 없이 좀 깔끔하게 녹여줄게요. 좀 어느 정도 녹았다 싶으면은 알룰로스인데 저는 이거 쿠팡에서 샀고요. 마이노멀 알룰로스라는 제품이에요. 이거를 솔직히 얼마나 뿌려야 될지 되게 애매하거든요. 근데 제가 뭔가 제일 직관적으로 알기 편한 방법을 찾았는데 그냥 약간 냄새 맡았을 때 단 냄새? 아 진짜 이거 달겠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까지 알룰로스를 넣어줘야 되는데 꽤 많이 넣어야 돼요, 여러분. 이게 보여드리자면 꽤 많거든요. 알룰로스 넣어줄 건데 이게 되게 묽어요. 둘, 셋, 넷, 다섯. 일단 꽉 짜서 한 5바퀴 정도 둘러줬고요. 또 이렇게 섞어줄게요. 이렇게 섞어주면서 중간중간 냄새 맡는 게 제일 낫거든요.
지금 살짝 달달한데 좀 더 달았으면 좋겠어서 한번 뿅 넣어줄게요. 또 이제 계속 섞어줄게요. 그러면 되게 꾸덕하고 맛있어 보이는 초코의 농도가 돼요. 이제 웬만해서 많이 녹았어요. 여기다가 아까 남은 우유 마저 부어줄게요. 좀 진하게 먹고 싶은 분들은 우유를 버리면 될 것 같아요. 비주얼은 진짜 완전 초코우유색이죠? 한입 먹어볼게요. 여러분 진짜 맛있거든요, 이거? 지금 <coughs> 좀 달게 되긴 했는데 이 허쉬 코코아 파우더에 그 옛날에 어렸을 때 이런 거에 마시멜로 들어있는 거 아시죠? 딱 그런 맛이에요. 좀 더 달달해가지고 마시멜로까지 녹아서 그 달달해진 그런 코코아의 맛? 진짜 맛있어. 여러분 이거 꼭 해먹어보시는 거 진짜 강추드려요, 강추. 이거 칼로리도 아마 거의 없을 거예요. 그냥 알룰로스 칼로리가 거의 없는 편이기도 하고 당류도 1%거든요. 그것도 100g당 1%인 거라서 사실상 얼마 안 될 거고, 이 우유도 칼로리가 107칼로리. 어차피 당은 여기에 유당이니까 이것도 칼로리 여기 보여드리면은 이게 이렇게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다이어트로서 제일 피해야 할 게 당류잖아요. 당류가 0%거든요. 전 당류가 없는데 이렇게 단 초코우유를 먹는다는 그 점이 정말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도 꼭 드셔보세요.